자, 옛날 가마솥 치킨 앤 호프 해가지고 NC백화점 건너편에 있는 집입니다. 여기 닭강정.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래간만에 옛날 통닭하고 닭강정이요?
예.
이거 6,000원이에요?
어.
만석 가서 먹지.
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한 거야.
<laughs> 자, 이게 6,000원이고 이건 얼마야?
6,000원, 요거는 6,000원인데 카드로 하면 500원이 더 붙습니다. 요거는 아닌 붙던데.
예, 저기 대조 불광시장 거기서 구입한 건데요. 오래간만에 먹어봅시다. 자, 맛있게 보인다. 자,
뜨거워.
다리 하나 들고 뜯어봅시다. 아, 뜨거워.
아주 말랑말랑한 건 아니야.
아, 뜨거워서 조금 이따 먹어야겠다. 닭강정부터 먹어봅시다. 조만간 저기 속초를 가서 만석 닭강정을 먹을 텐데 <laughs> 만석 닭강정 먹기 전에 만석 닭강정 우리 간지 1년 넘지 않았나?
야, 오리지널에 비할 바는 아니다 진짜. 딱딱해. 금방 했다고 그러는 거야.
아, 부드러운데?
물론 난 좀 딱딱한데?
조금 바삭한 그 맛이 있어야 되는데 깨는 듬뿍 발랐는데
<clears throat> 사람은 많이 쓰더라고.
역시 먹는 게 좀 <clears throat> 뭐 양 뭐 많고 먹을만한데 자꾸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 중에 하나인 만석이랑 <laughs> 비교하면 그렇긴 하지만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
비교가 돼.
가격은 6,000원 되겠습니다. 자, 11,000원?
좀 큰 거는 11,000원. 이건 뭐 1인분이고 11,000원짜리는 3인분이라고.
자, 옛날 통닭 오래간만에 먹어보네.
아, 내가 아까 좀 딱딱한 걸 먹었나 보다.
좀 부드러운 편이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.
그래? 그 정도야?
좀 어느 정도 좀 씹히는 맛도 있어야 돼.
소금 있어.
아니, 상관없어도 돼. 그냥 먹어도 돼. 이 칼로리를 보니까 구운 통닭에 비해서 이 튀긴 통닭이 한 2배래.
그래?
튀긴 거 먹는 그 후라이드 치킨 같은 거.
잠깐만, 튀긴 통닭보다 튀긴 게 구운 거보다 구운 게 어딨어?
뭐 굽네 치킨 그런 거 있잖아.
아, 근데
뭐 훈제도 있고.
<clears throat> 굽네 치킨은 먹어본 거 같기도 하고, 근데 너랑 한번 먹어봤던 거 구운 치킨이잖아. 이경규. 난 그건 별로 맛없던데.
그러니까 구운 게 아무래도 맛은 없지.
맛없어.
<laughs> 그러니까 근데 여기다가 양념까지 하게 되면 칼로리가 더 먹겠지.
거기다 또
이제는 어느 정도는 알 것 같긴 해. 알면서 먹긴 먹은 거야. 아까 옆에 있어갖고.
꼬랑지다. 거기다 근데 또 이게 뭐야, 양념 같은 거 할 때는 좀 기름 더러운 걸로 써가지고 아니 안 보이니까 그런 얘기도 있고.
꼬랑지를 먹나? 응. 솔직히 하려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지. 이거 튀겨달라고.
한식이 낫지.
근데 보니까 씨발 둘 다 닭이야. 그래서 아, 김경아 또 닭 두 개 닭 그 얘기 할 것 같아갖고 하고 있는데 한 15분을 튀기는 거야.
뭐 어때? 15분이나?
그래.
한번 튀긴 거를?
응, 한 10분 15분 튀었어. 그래서 아, 아뿔싸 생각나더라.
목도 맛있지요.
바로 먹으니까 그래도 좀
자, 날개도 먹어봅시다. 자, 날개야 뭐 다 그렇고요.
하고 있는 거야.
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 해가지고 뭐 전통시장에서 판매 제품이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. 살도 많고.
목요일날
다음에는 만석 닭강정을 기대해 주십시오. <laughs> 만석은 그 배송이 되긴 해도 여름에 안 되지?
여름에만. 아, 그게 있어.
여름엔 더워서 안 되잖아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